네, 오늘 뉴저지 <clears throat> 한인교회협의회 삼십이 회기를 맞으면서 아, 정말 하나님 앞에서 이 취임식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새롭게 예, 취임하시는 홍인석 회장님 이하 아, 또 임실행위원들 예, 분들께 먼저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 아울러서 이임하시는 윤명호 목사님, 아, 전 회장이신 목사님과 또 삼십일 회기 이임하시는 모든 임실행위원들 다사다난했던 예, 지난 삼십일 회기 정말 잘 마치게 됨도 축하드립니다. 예, 뉴저지 교계에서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만은 교회 협의회가 자꾸 발전해 나가고 성장해 나가는 것을 우리가 모두가 같이 목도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한인 교회들의 형편이 예전과 같지 않아요. 우리가 그런 설교에서도 그렇고 홍인석 목사님, 어, 취임사에서도 말씀하셨지만은 참, 아, 많은 어려운 시점에 우리가 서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예, 규모, 규모가 있는 교회들을 제외하고는 예, 대부분의 교회가 유년주일학교 또 유스그룹 이런, 어, 영어권 자녀들이 보면은 부모님들의 교회를 자꾸 떠나갑니다. 예, 떠나가고 그리고 교회 안에는 일 세 어르신들, 부모님들만 남아있는 이러한 실정이에요. 예, 그래서 이 세대 교회, 영어권 교회가 어쩌면 이게 느낌이 그렇습니다. 다민족 교회 같은 느낌이 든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유대인들의 삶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본다라면 그들은 철저하게 신앙을 전수해 주는 것을 보게 되잖아요. 예. 그런데 우리 이민 일 세대는 소통이 정말 단절되어 있는 차세대에게 어떻게 우리의 신앙을 전수해 줄까? 부모님들에 대해서 무조건적인, 예, 좀 부정적인 시각으로 보려고 하는 이러한 이 세대들, 차세대들. 아, 이러한 때에, 정말 이러한 때에 유스 목회, 예, 청년 목회를 오랫동안 하셨던, 예, 홍인석 목사님을 하나님께서 제삼십이 회기 회장으로 세워주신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계신 줄 저는 믿습니다. 언어적으로나 문화적으로나 또 신앙적으로나 정말 이 세, 삼 세 교회가 일 세 교회와 소통이 되어야 되는데 정말 이 소통할 수 있도록 연결시켜 줄 수 있는 리더가 정말 절실한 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정말 겉으로 보기에 딱 일 세같이 보입니다. 근데 일 점 오 세세요.
그리고 일 점 오 세나 차세에 대한 비전이 상당히 많으신 분이에요. 홍인성 목사님. 이분을 하나님께서 세워주셔서 조금 전에 그 취임사에서 말씀하셨듯이 세대와 세대 간의 이 격차를 좁혀주고 하나가 되는데 이 섬김으로 이게 하나가 되는 이러한 아, 회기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소견을 밝혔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삼십이 회기를 이끌어가게 하나님께서 해주셨는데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정말 기대가 많이 되고요. 아, 정말 회장님과 임원, 임실행위원들께서 정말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이런 섬김의 자세로 이렇게 나아갈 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될 줄 저는 분명히 믿으면서 이렇게 사역을 해나갈 때에 우리 뉴저지 교회가 세대와 세대 간의 격차가 좁혀지면서 하나가 되는 꿈을 가지고 우리가 목회를 하고 또 교회를 섬겨 나갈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뉴저지 한인교회 협의회 제삼십이 회기 새 출발을 축복하면서 축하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